자, 이번 영상에서는 나혼렙의 쌩무과금 2달차 스펙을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사전 쿠폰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쌩무과금의 2달차 스펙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재 날짜가 7월 12일인데 사실 일주일 전이 딱 두 달이죠. 그런데 저는 이번에 7월 10일날 업데이트를 좀 많이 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뭐 영상 뽑을 게 많을 거라 예상하고 좀 나중에 찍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번 7월 10일날 업데이트가 별로 없었죠. 네, 이렇게 주옥 같은 운영 때문에 컨텐츠가 없어서 찍게 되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부터 무과금의 한 달차 스펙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재 성진우의 전투력을 보시면은 12만 2천이고요. 상세 스펙 보시면은 체력 2만, 정밀도 77.6%. 정밀도가 많이 낮아졌네요. 저는 80% 이상으로 알고 있었는데 77.6%. 근데 이거는 무기 돌파를 좀 해줘야 돼요. 지금 뽑기권을 많이 모았는데 무기 뽑아서 정밀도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석으로도 정밀도 올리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노란 보석 같은 경우는 이제 3단계 이상부터 정밀도 나오면은 무조건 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치확은 21.93%, 치피는 163%, 지금 치확이 좀 낮죠. 지금 일단 저주 8셋 맞추느라 치명타 장비를 많이 못 맞췄는데 요거는 이제 광이 좋은 옵션 나오면은 그때 천천히 바꿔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방관 13.29%, 피해량 증가, 나머지 옵션들 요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무기를 보시면은 요도매와 2돌, 그림자다 1돌, 광해공방 가려면은 이제 테티스를 잘 강화를 해줘야 되는데 테티스 돌파를 못해가지고 지금 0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커스텀 뽑기로 뽑아줄 예정이에요. 그리고 축복의 돌을 보시면은 지금 영웅급이 암살자의 소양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벤트로 축복의 돌 선택상자 지급해줬죠. 요거는 지금 고민 중인 게 단검술을 배울지 아니면은 살기를 배울지 고민 중이에요. 단검술 같은 경우는 체력 70% 이하인 적한테 데미지를 많이 주고요. 살기 같은 경우는 이제 대상 방어력 감소가 있죠. 그래서 요거 둘 중에 하나 배워줄 예정입니다. 제가 또 존버 스펙업 영상을 올리잖아요. 그 영상에서 한꺼번에 스펙업을 해줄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성진우의 현재 전투력은 12만이고요. 그 다음에 헌터를 보시면은 서지우도 전투력 보시면은 12만이죠. 무기는 2돌짜리 끼고 있고 지금 장비를 보시면은 탐욕 8셋을 맞췄습니다. 근데 추가 옵션이 사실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일단 탐욕 같은 경우는 8셋 효과가 좋기 때문에 빠르게 그냥 8셋 맞춰줬고요. 천천히 천천히 이 부가 옵션도 맞춰줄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알리시아도 저조셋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제 저조셋 같은 경우는 세트 효과도 좋긴 하지만 장비 옵션을 보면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저조셋 장비 좋은 거 나오면은 바꿔줄 예정이에요. 그리고 무기도 60레벨짜리 끼고 있고 헌터 업그레이드도 풀로 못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존버 스펙업 영상 올리면서 한꺼번에 업그레이드 해주려고 합니다. 그 다음 메린 피셔 보시면은 전투력 68,000, 무기도 조만간 레벨업 해줄 예정이고요. 장비 같은 경우는 고이마조 그리고 아카마는 껴주고 있어요. 지금 축복 장비로 바꿔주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바꾸지 않은 이유는 광해공방 축복 세트 끼기 전후 요 영상을 올리려고 해가지고 축복은 천천히 바꿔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헌터들을 보시면은 최종인 63,000, 엠마로랑 58,000, 황동수 53,000 요런식으로 전투력이 있어요. 사실 전투력이 많이 낮은 편이죠. 알리시아도 지금 0돌이라서 커스텀 뽑기로 1돌 이상 해야 되고요. 지금 민병구도 보시면 없어요. 그래서 민병구도 일단 명함을 뽑아줘야 합니다. 그래서 제 뽑기권을 보시면은 많이 모아놨어요. 요거를 많이 모은 이유는 이번에 알리시아가 추가될 때까지 기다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어떻게 넣어줄 거냐면은 알리시아 넣어주고 민병구 그리고 요도메와 낫은 빼주고 테티스 넣어서 광해공방 뚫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조만간 250뽑 해줄 예정이고요. 250뽑이면 그래도 천장 4번 정도 갈 수가 있거든요. 제발 알리시아 블랑세랑 제가 원하는 이 픽업 리스트에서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조만간 뽑기도 해줄 예정이에요. 유수연 같은 경우는 이번에 패스할 겁니다. 왜냐면은 이제 다음 업데이트 때 고건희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고건희 회장님 뽑아야 돼서 요거는 좀 모아둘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때까지 마정석도 좀 모아줄 거고요. 또 그림자 군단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그리트는 정예기사까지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군단 레벨업도 지금 해주도록 하고요. 제가 아직 스토리를 못 밀어가지고 어금니가 없습니다. 어금니도 조만간 뽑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현재 보석 스펙을 보시면은 일단 8개를 전부 다 장착해줬는데 이제 3단계로 바꿔줄 예정이에요. 요것도 존버 스펙업 그거 영상 찍으면서 보석 전부 다 업그레이드 할 예정이고요. 웬만하면 퍼센트, 그리고 노란색 같은 경우는 정밀도, 보라색 같은 경우는 마력 소모량 감소 3단계 이상 맞춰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재 배틀 클래스를 보시면은 상승시켜가지고 23단계 찍었고요. 무기고는 이제 모래시계 얻을 때마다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현재 이렇게 스펙업을 해놓긴 했는데 성진우 아티팩트가 추가 옵션이 많이 구려가지고 일단 추가 옵션 더 뽑아줘야 되고요. 헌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서지훈은 많이 올려줬거든요. 서지훈은 좀 올려줬지만 알리시아 블랑세가 많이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알리시아 블랑세도 빠르게 장비 맞춰주고 또 돌파도 해주고 해서 전투력을 많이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또 뽑기 영상이랑 존버 스펙업 영상 올려서 또 스펙업 하는 모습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구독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 구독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쌩무과금 육성 중인데 쌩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